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파트너 대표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이 더운 날씨에 어쩌다 보니 외부 업무를 보러 매주 다산신도시 밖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강동 송파구는 물론이고 지지난주에는 서초동에 있는 메이플자이, 그리고 또 지난주에는 덕소 도심역에 있는 한양수자인 리버파인도 다녀오게 되었었는데요. 또 이번엔 호평에 있는 아파트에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고 왔습니다. 모두 다산 신도시와 연계가 되어 전세를 주고 이동을 하시거나 또는 갈아타기 진행인데요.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부동산 생각에서 연어들의 꿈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27 부동산 대책 이후 모처럼 상승폭을 키웠던 전주 대비 상승률이 줄어들며 시장은 다시 혼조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는 전체적으로 강보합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입지의 중요성이 재차 부각되고 있습니다. 강남 3구는 여전히 평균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송파구는 그 중에서도 가장 상승폭이 컸습니다. 송파구가 하락 전환하지 않는 이상 절대 이 파동은 마무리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주 가락쌍용 등 송파구 몇몇 단지의 신고가 거래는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습니다. 강남 3구 외에는 성동, 용산, 양천, 그리고 광진구의 상승폭이 컸습니다. 목동이 포진한 양천구를 비롯 마용성 2개구와 한강을 사이에 두고 잠실과 마주보고 있는 광진구 등 서울 중상위권 이상의 지역이라는 점에서 입지가 우선시되는 경향이 더욱 강해졌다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참 희한한 일이지요. 분명 서울 아파트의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명확한 사실인데 지역별로 신고가가 나오기도 한다니요. 게다가 그 지역이 중위권 이하 변두리가 아니라 시장 영향력이 막대한 강남 3구와 그 뒤를 잇는 마용성 등 서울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이라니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6억 원 대출 제한은 지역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12억 원 이하 아파트라면 주담대 6억 원이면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건 다 아실 텐데요. 실은 6억 원이든 뭐든 대출 따위 필요 없는 현금 부자들도 상당수 존재한다는 거겠죠. 여기엔 요즘 문제시되고 있는 외국인들도 포함입니다. 그렇게 시장은 정중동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송파구가 살아있고 곳곳에서 신고가 거래가 나오고 시간이 흐르면서 6.27 부동산 대책에 대한 면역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 다산신도시는 어떨까요? 한 주간 매매 전세 월세 실거래가표 정리되어 있는 거 먼저 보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지난주엔 다산신도시 아파트 거래량이 주간 단위 급속도로 늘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주에 비해서 조금은 사그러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꾸준한 거래가 계속되고는 있고 매수 문의와 매수 대기자들의 상담과 방문 역시 조정이라고 보기 어려울 만큼 계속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의 84A 타입 9억 2,500만 원의 거래 소식은 지난 주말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곧 실거래가에 등재될 것입니다. 다산 자이 아이비플레이스의 매매 실거래가 소식 눈에 띕니다. 두 번째로 큰 타입이죠. 전용 104 타입의 12억 7,500만 원의 거래 소식 눈에 띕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다산 신도시에서는 압도적인 시세를 기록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에서도 9억 중반대의 거래 소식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평 9억 원대의 거래는 이들 단지 외에도 다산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그리고 다산 롯데캐슬, 다산자이 폴라리스, 다산 아이파크 등등 단지에서 나온 바가 있습니다. 지금 지구에서도 9호선 연장 재료로 금강 펜테리움 리버테라스 2차 등이 9억 원대 이상의 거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보면 다산 신도시 아파트는 아직 2021년의 신고가를 넘어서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 2022년 6억 원대까지 급락했던 시기에 비해 30% 정도 반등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올 하반기와 내년에 걸쳐 전고점 돌파 테스트에 돌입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국토부 실거래가에 올라오지 않은 따끈따끈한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 84B타입이었고요. 8억 6천만 원의 매물이었는데요. 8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직전 9억 원대의 거래와 상당한 차이가 나는 건 1층에다가 특수한 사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 84A 타입의 9억 원 거래 소식 또한 확인됐습니다. 전세가 들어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다산 84 타입 호가 9억 5천만 원의 매물 또한 거래가 됐는데요. 실거래가 올라오는 걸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난 주말에 기해 다산 유승한내들 센트럴 84A 타입의 거래가 되었는데요. 극저층을 제외한 최저가 매물이었습니다. 8억 중반대에 저희가 직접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물건 역시 세입자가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호평에서 함께 임장을 하던 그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장님, 저는 연어인가 봐요. 저는 약간 어리둥절하며 네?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토록 그리워하던 고향을 이제서야 되돌아가니까 마치 연어가 된 것 같아요. 라고 말이죠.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기한 이유처럼.
가수 강산에 님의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이라는 긴 제목의 노래 속의 그 연어. 연어의 치어는 강에서 태어나 바다로 가서 살다가 성체가 되면 다시 강을 거슬러 올라와 상류에서 알을 낳는 회유성 어종입니다. 맛있고 각종 영양소가 많아 슈퍼푸드라고 불리는 연어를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그녀는 나고 자란 곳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을 연어의 습성에 비유해 그렇게 표현한 것일 테죠. 그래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성장기를 보낸 곳을 그리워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익숙함에 기댄 마음의 안정이 주는 편안함 때문이 아닐까요? 어쩌다 보니 요즘 자주 언급하게 되는 오징어 게임의 성기훈 씨와 응답하라 1988의 성덕선 양에겐 쌍문동이 그런 곳이고 폭삭 속았수다의 오애순과 양관식에겐 제주도 애월이 그런 곳이겠죠. 그리고 저에겐 잠실, 정확히 말해서는 송파 사거리 인근 부근이 그렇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지하철 8호선을 타고 30분도 채 안 걸려서 도착하는 그곳을 늘 그리워합니다. 내가 놀던 장소, 다닌 학교, 친구들과 함께 다니던 동네의 이곳저곳들은 이제 거의 사라졌겠지만 기억 속에서 존재하기에 더 특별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산 신도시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많아야 이제 초등학교 입학할 나이입니다. 아이들이 이 도시를 그리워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흘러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다르죠. 다산 신도시가 고향인 사람들은 아무도 없으니 다들 어딘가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모인 동네입니다. 그날 그녀는 저와 함께 호평의 알프하임에 계약을 했습니다. 어디 그녀뿐이었을까요? 서울 송파구, 강동구, 광진구, 구리시, 덕소, 수많은 갈아타기 진행을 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괜히 마음이 찡해지고 묘한 감정들이 듭니다. 다음 주 주말 스케줄이 없으면 지하철을 타고 8호선을 타고 송파역에 내려볼까 합니다. 그곳엔 모교인 잠실여고가 있고 또 추억의 엄마손 백화점이 있어요. 성인이 되어 자주 가던 단골집은 아직도 그 자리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가고자 하는 곳의 집값이 싸다면 그 또한 축복입니다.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는데요. 모두들 마음의 고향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